와, 세상에 이렇게 좋은 나라가 있어? 내가 사는 이곳에서는 밥만 먹어야 되고 과자나 껌 먹으면 엄청 혼나는데. 근데 여기는 껌도 무한 제공하고 대박! 나 이 나라에서 살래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부터 껌나라에 살게 된 션이라고 합니다. 슬기님 안녕하세요. 슬기님은 몇 년 동안 껌을 씹어오신 거예요? 우와, 엄청난데요? 그럼 한 번도 쉬지 않으신 거예요? 대단하세요. 어떤 껌 좋아하세요, 근데? 어, 저도 풍선껌 좋아하는데 다음에 저 풍선껌 부는 것 좀 알려주세요. 라임님 안녕하세요. 어, 라임님 턱이? 네, 저 태어나서 라임님 같은 사각턱을 처음 봤어요. 십 년이라니 엄청나네요. 근데 저는 껌 씹은 지 한 시간도 안 되었는데 너무 턱이 아파요. 아, 나도 계속 껌 씹으면 라임님처럼 사각턱 뜨는 거 아니야? 얼른 여기서 탈출해야겠다. 어, 여러분 잠시만요. 저 과자나라에 놓고 온 게 있어가지고 과자나라 좀 갔다 올게요. 휴, 드디어 탈출했네. 껌나라는 사각턱 되고 정말 별로인 것 같아. 과자나라 가서 살아야겠다. 안녕하세요. 저 껌나라에서 이사온 션이라고 합니다. 누리님 안녕하세요. 네, 껌나라에서 못 살겠어서 과자나라로 왔어요. 여기 오니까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저 정말요? 저 좋아하는 과자 진짜 많은데 혹시 초콜릿도 먹을 수 있나요? 와, 대박 대박! 저 과자 좀 먹을게요. 우걱 우걱. 제재님 안녕하세요. 네, 오늘 이사 왔어요.
와, 저 진짜 과자 많이 먹었어요. 밥 먹고 다시 과자 먹어도 되죠? 네? 시리얼이요? 콘프로스트 같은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? 그럼 진짜 쌀밥은 못 먹어요? 아, 뭐야. 과자나라라고 해서 좋은 줄 알았더니 밥도 못 먹고 힝, 나 그냥 내가 살던 대로 돌아갈래. 이전 영상의 정답은 민주랑 전화통화를 했다입니다. 오늘의 퀴즈, 껌을 계속 씹으면 얼굴을 어떻게 변할까요? 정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. 오늘 영상 재밌으셨나요? 추천 영상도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!